2심 선고 D-1주일 이재명 지금 기겁했다. 문형배도 떠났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형배도 선거를 앞두고 도저히 이것을 인용으로 가기 어렵다는 상황을 파악을 하고 아마 각하 쪽으로 많이 기울고 있지 않느냐. 자, 각하 쪽으로 기울면은 이재명과 그동안은 거의 어떤 커넥션을 형성을 해서 인용 쪽으로 몰아갔지만은 그것이 일단 뭐 불발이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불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 상황에서 가장 속이 타들어가는 사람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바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 속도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보다 더 빨라졌죠. 26일 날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26일 날 수요일이니까 내일 되면은 이제 그 26일이 화요일인가요? 어쨌든 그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본인이 거기서 1심에서 받은 형량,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사실상 결정도 2심에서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재판 진행 과정을 보면은. 그렇게 되면은 2심에서 선고를 받으면은 그러면은 그 이후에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결론이 나오면은 결론이 나오기 전에 이 손절론이 확산이 되겠죠. 민주당 안에서. 이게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되면은 이재명은 뭐 대선에도 못 나가고 당대표직 날아가고 국회의원직 날아가고 민주당은 434억 원 토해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은 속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이재명이 가장 그렸던 그림은 큰 꿈은 이런 거였죠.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선고가 이제 파면을 전제로 한 선고입니다. 이재명이 그리는 꿈은 파면을 전제로 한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가 자기들 뜻대로 지난주 금요일에 나오든지 아니면은 이번 주에라도 나와서 카가 아니고 인용이 돼서 그러니까 조기 대통령 선거가 확정이 되면은 바로 인용이 되면 그때부터 선관위가 움직입니다. 60일 이내에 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규정대로 60일 이내에 하려면 바로 그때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선관위가. 그러면 예비 후보 등록을 먼저 받죠. 그러면은 이재명은 선고가 딱 윤석열 대통령 선고가 돼서 자기 이제 꿈이죠. 이 파면 선고가 나서 조기 대선이 확정되고 예비 후보 등록을 받으면은 이재명은 당대표직을 던져버리고 예비 후보 등록을 합니다. 그 계획이 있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바로 예비 후보 등록을 하면은 자, 그러면은 선고, 26일 날 선고 할 수 있을까요? 제대로. 물론 선고를 해야 되죠. 그렇더라도 해야 되지만은 재판부 입장에서 대선이 지금 두 달 안에 있고 이 피고인이 야당의 유력한 대선 주자고 이미 예비 후보로 등록을 했고 그러면은 이거 선고를 늦춰야 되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걸 원하는 거죠, 이재명은. 그리고 선고를 늦추든지 아니면은 선고를 하더라도 피선거권이 박탈되지 않는 벌금 100만 원 이하 또는 뭐 무죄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이재명은 믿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이 김어준 방송에 출연을 해서 내 2심 선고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2심 선고에 걱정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그 2심 재판이 벌어지면서 1심을 뒤집을 만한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2심 재판을 걱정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한 건 바로 그 구도죠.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선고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자기 26일 재판이 연기가 되거나 아니면은 솜방망이 처벌을 하거나 그걸 이재명은 그림을 그렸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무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죠. 26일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가 나오면은 물론 지금 각하 쪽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은 어쨌든 선고가 자기 2심 선고보다 늦춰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이 이재명에게는 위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그리고 석방이 있었고 그 최근 그 한 열흘 사이에 야당이 이재명이 자기가 주도를 했던 줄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줄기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여당에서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기각, 각하를 촉구하는 여론전도 막 벌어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민심이 이재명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어서 가장 속이 타는 사람은 이재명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앞으로 이 조기 대선이 안 열리게 되면은 각하를 해서 안 열리게 되면 이재명은 구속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정교사 사건, 이 북한에 뇌물 준 사건이죠. 특가법, 징역 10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 속이 타고, 그래서 오늘 또 이런 소식도 있었죠. 대장동 민간업자 배임 재판에 불출석 신고서를 제출했다. 이재명은 워낙 재판이 많은데 자기가 정인으로 나가야 되는 재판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대장동 민간업자들, 남욱을 비롯해서 김만배 이 사람들이 재판받는 거 있죠. 거기에 본인이 정인 채택이 됐는데 거기 21일이네요. 21일 대장동 특혜 최종 결재권자로 지목된 이재명을 증인으로 불러 신문할 예정이었지만은 불출석 의사를 밝혔다. 그런데 오늘 또 법원에서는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모릅니다. 어쨌든 이 불출석 의사를 참고인이 아니고 증인이죠. 배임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겠다. 그래서 지금 본인에게 막 닥쳐오는 것들, 이것을 어떻게 할지 처리 방법을 몰라서 우왕좌왕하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 상황에서 이 지지층을 일단 결집을 해야 되죠. 이재명은 가장 시급한 게. 그래서 들고 나온 것이 테러, 살해, 자기가 살해당할 위험에 있다. 그때 이 연평도 꽃게밥 이야기까지 했죠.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변호인, 자기 국회의원들, 소속 국회의원들, 그리고 대변인을 통해서 암살 위협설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변보호 조치를 당하고 협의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나오고 있고, 무슨 HID 707 OB 요원들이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서 이재명을 암살하려 한다는 제보를 받았다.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그것을 사진으로 지지층에게 보였습니다. 나 이렇게 위험해. 나 이렇게 위험해. 자, 사진 하나 <laughs> 보여드리죠. 저 사진이 이재명이 지금 이동을 하는데, 회의를 마치고 이동을 하는데 양쪽에 경호원 두 명이 있죠. 경호원 두 명이 마치 대통령 경호하는 것처럼 여기다가 뭐 좀 마이크 끼고 뭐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고, 또 외곽에도 또 경호원이 있다고 합니다. 4명의 근접 경호가 있고 외곽에도 경호원들을 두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 모습. 자, 이건 뭐냐 하면은 그만큼 내가 지금 위험에 빠져 있어. 나 이렇게 경호원들이 근접 경호까지 받아야 돼. 나를 아예 살해를 하려고 해. 이런 메시지를 지지층에게 보내려는 그 사진으로 볼 수도 있죠. 뭐 실제로 뭐 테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렇게 뭐 한다고는 하겠지만은 저것이 좀 과장된 것 아닌가, 이 상황에서. 그리고 지금 장외 집회를 하는데 자기 국회의원들을 다 내보내고 본인은 열애를 하는, 자, 그 상황이 있는데, 나경원 의원이 오늘 어제입니다. 어제 이재명 테러 위협 자작극 아니냐.
나경원 의원이 제기를 했습니다. 건축 테러 위협과 관련해서 나경원이 자작극 의혹이 짙다. 글에 썼습니다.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테러 위협이라는 자작극 의혹이 짙은 이 구실로 인해서 본인은 쏙 빠진 채 하루 9km 거리 행진, 이 민주당 의원들과 보좌진 한 400명이 이 국회에서부터 매일 광화문까지 도보 행진을 합니다. 제 지금 스튜디오가 있는 쪽이 마포 쪽인데 이 앞도 지나가는 걸 제가 봤는데 이거 통행에 그 차량을 정체를 막 시킵니다. 차량 정체를 시키면서 자기들은 이렇게 막 그 뭐 탄핵을 촉구를 한다고 하면서 막 걸어가는데 이재명은 거기 빠지는 거죠. 왜? 아, 나 테러 위협이 있었어. 그래서 저 회의장 나와서 다른 데 이동할 때도 저렇게 경호원들 딱 붙여서 이동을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이 본인은 쏙 빠진 채 테러 위협이 있다는 그 자작극 의혹이 짙은 구실을 삼아서 쏙 빠진 채 하루 9km 거리 행진, 여의도에서 광화문까지 9km, 야밤의 장애 집회에 친명의원들과 당직자, 보좌진들만 내보내는 이재명의 행태에 민주당 내부가 폭발 직전이다. 26일 항소심이 이재명에게 1심 유죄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면 대선 출마가 좌절되고 434억 원 추징으로 민주당의 재정적 파탄까지 초래할 것이 분명하다. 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뭐 이 시간까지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 날짜가 안 잡히고 내일은 또 다른 탄핵 변론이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는 3월 말 4월 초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고, 그 상황에서 문형배 쪽이 도저히 인용 쪽으로는 가기가 어렵게 됐다. 6명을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각하 기각을 하면은 또 자기들이 상당히 곤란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인용도 아니고 기각도 아니고 각하 쪽으로 지금 급선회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오늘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재명과 계속 연락을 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좀 연락이 끊겼다, 이런 말도 증가해서 나오기 때문에 아울러 전해드렸습니다.